Hello. 안녕하세요. This is Rachel. 오늘은 해외여행에서 꼭 필요한 주세요 라는 영어 표현을 배워볼게요. 여러분, 주세요 하면 무슨 생각이 나세요? 제가 예전 커피숍에서 저도 모르게 give me coffee라고 했다가 점원이 저를 노려봤던 표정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즉, give me라는 표현이 아니라는 거겠죠. 여행 중에 우리가 영어로 주세요라고 말하면 무례하게 들린다는 걸요. 이 진짜 정중한 표현은 Can I have? Can I have? 자, 그러면 우리는 주세요 하면 이제부터는 뭐가 생각나면 될까요? Can I have? 자, 그럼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볼까요? Can I have? 조금 더 빠르게 Can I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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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한번 계속 Can I have? 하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만약에 첫 번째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해야 해요. 그러면 뭐가 생각난다고요? 아메리카노 주세요 하면 뭐가 생각나야 되나? Can I have an iced americano, please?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됩니다. One more time. Can I have an iced americano, please? 자, 그 다음 식당에서 우리가 메뉴 좀 주세요 라고 말을 하거나 아니면 물 좀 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Can I have a menu? Can I have a menu? 메뉴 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간단하게 물 좀 주세요. 좀 하면은 뭐가 생각나면 돼요? Some 이 생각나시면 됩니다. 그러면 붙여볼까요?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호텔이에요. 호텔에 갔는데 수건, 우리 여름에 이렇게 여행하고 물놀이 하고 나면은 우리가 보통 수건이 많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수건을 좀 더 주시겠어요? 라고 할 때 뭐라고 하면 될까요? 수건을 원래 주어진 것보다 조금 더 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앞에다가 타월 앞에다가 뭘 붙이면 좋을까요? Extra라는 표현을 쓰면 줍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Can I have an extra towel? Can I have an extra towel? 아니면 여러 개의 타월을 원하면 Can I have some extra towels? Can I have some extra towels? One more time. Can I have some extra towels? 끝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쇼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쇼핑을 할 때 아니면 비행기 좌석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쇼핑을 할 때 우리가 원하는 물건을 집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더 큰 사이즈가 있나요? 라고 할 때 뒤에다 뭘 붙이면 될까요? In a large size, in a large size 라고 하면 돼요. 자, 그러면 붙여볼까요? Can I have this in a large size? Can I have this in a large size? 여러분들이 this에다가 이것이라고 붙이려면 뭘 붙여도 좋을까요? One을 하나 더 붙이셔도 됩니다. 자, 한번 붙여볼게요. Can I have this one in the larger size? 그러면 더 작은 사이즈 있을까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Can I have this one In a smaller size? Can I have this one in a smaller size? 라고 하시면 되겠죠. 보통은 미국에서 사이즈, 우리나라의 사람의 보통 체형을 말합니다. 일반적인 평균 체형일 때는요, 보통 small size라고 하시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평균적인 사이즈다라고 생각, small이 실제 우리가 생각하는 또 그 small이 아니니까 사이즈의 차이가 있는 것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요 정도가 우리 뭐뭐 주세요라면 여러 가지 표현에서 쓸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그러면 한번 리뷰를 좀 해볼까요? 첫 번째, 우리가 카페에 갔을 때 아이스 커피 주세요. 뭐라고 한다고요? Can I have an iced Americano, please? 자, 그 다음 식당에 갔을 때 물 좀 주세요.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이러면 된다고 그랬고요. 호텔에서 우리가 수건을 조금 더 주세요. Can I have some extra towel? 이라고 하면 됐고요. 쇼핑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물건을 봤을 때 이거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주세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주세요. 뭐라고? Can I have this one in a larger size? Can I have this one in a larger size? 만약에 이거 조금만 더 작은 사이즈가 있나요? Can I have this one in a smaller size? Can I have this one in a smaller size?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머릿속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세요 뭐라고요? Can I have? 주세요 뭐라고요? Can I have? 주세요 하면 이제 자동으로 뭐라고 떠오르셔야 돼요? Can I have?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제가 리뷰할 거예요. 여러분 이거 틀어놓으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계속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여행 가서 카페나 아니면 쇼핑을 갔거나 아니면 호텔 상황에서 우리가 뭔가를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지 뭔가를 팔 일은 없잖아요. 그렇죠? 뭔가를 주세요라고 할 때 give me가 아니라고요. 그거는 명령하는 표현이고요. 일상생활에서 할 때는 can I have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된다고 할 때는 뭐라고 하겠어요? Yes, sure, why not? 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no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만약에 없다면 I'm sorry 라는 표현을 그쪽에서 하겠죠. 우리가 더 이상 그들의 대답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나의 지금 고객으로서 우리가 특히 여행 갔을 때는 돈을 쓸어가는 경우잖아요. 고객으로서 뭔가를 달라고 요구할 때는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되고 상대방의 액션을 보시면 되지 이게 뭐야 하고 눈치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또 우리가 여행 가서 꼭 필요한 필수 영어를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실 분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레이철 신이었습니다. Simple English, Simple You. Talk to you later.